성경에는 구원과 관련된 두 가지 믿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머리로 믿는 믿음입니다. 이것은 역사 속에 사셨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과 성경을 받아들이는 믿음을 말합니다. 이러한 믿음은 오늘날 대다수의 사람들이 대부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복음과 믿음이라는 의미에서 볼 때 신약 성경에서 제시하고 있는 구원 계획과는 아무 상관도 없는 유대인을 향한 그러한 구원 계획을 가르치고 믿는 사람들이 바로 이러한 믿음에 해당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을 붙잡고 이 교회 시대에 자신의 행위로 구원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머리로 믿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나와 있는 대로 순서대로 행하면서 구원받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처음부터 마음으로 믿을 생각이 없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에게 전하여 준 교리의 본을 마음으로부터 순종하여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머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머리로 믿는 믿음으로는 충분하지 못합니다. 마음으로 믿는 믿음이 있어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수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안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때 믿는다는 것은 believe on으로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것을 믿는 believe in과는 조금 다릅니다. 환자가 약이 있다는 사실은 믿을 수 있지만은 그 약이 자기를 치료할 수 있다고 믿지 않으면은 약을 먹지 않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믿음은 바로 이런 믿음입니다. 치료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수술을 받아야 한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의사가 뛰어난 솜씨가 있다고 믿습니다. 의사는 완벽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수술을 해서 여러분을 고칠 수 있다고 분명하게 믿고 있습니다. 의사는 훌륭하게 이미 여러 차례 수술을 해서 환자들을 고쳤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그런 훌륭한 의사가 여러분을 잘 수술해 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 의사에게 여러분의 몸을 맡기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자신의 몸을 그 의사에게 맡기는 것, 그것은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머리로 믿는 믿음과 마음으로 믿는 믿음의 차이입니다. 오늘날에는 이런 말들이 유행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삶에 들어오시도록 허락하세요. 그런데 이렇게 했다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혀 모릅니다. 자기 몸 안에 그분이 계시다는 것도 모릅니다. 그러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마귀의 삶에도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폰티오 빌라도의 삶에도 들어가셨습니다. 유다 이스카리오의 삶에도 계셨습니다. 죽은 후에 지옥으로 가버린 수많은 사람들의 생애 속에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계셨습니다.
현대의 수많은 기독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몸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그저 자신들의 삶에만 계시다고 착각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생명체의 삶 안에 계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바로 생명의 창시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도 하나님 안에서 움직이고 존재합니다. 우리는 그분 안에서 살고 움직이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에 어떤 이들도 말한 바와 같이 우리도 그분의 자손이라 하였으니. 그렇지만 이것이 그 사람이 구원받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따라서 평화, 사랑이라는 함정 속에 빠져버린 현대식 이신론을 주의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죄인 안에 넣고 죄인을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넣어줄 수 있는 참된 신앙과 이 이신론을 구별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해야 합니다. 자신의 믿음이나 신념을 신뢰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늘나라에 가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믿음을 신뢰합니다. 이 사람들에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속죄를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갈 수 없다고 하면은 이들은 심장 발작을 일으킬 겁니다. 자기 자신의 믿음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이 없다고 하며 자기 신앙을 고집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신앙도 신앙 나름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대속을 의지하는 그 믿음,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믿음, 이 두 가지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서, 예수님에 의해서 구원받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헌신, 새벽기도, 주일 성수, 선행, 금식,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을 구원시키지 못합니다. 그런 것을 의지하고 있다면은 모래 위에 지은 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참된 믿음이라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만큼 믿는다는 뜻입니다. 침례를 받거나 세례를 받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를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즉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니라. 새로운 출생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느냐 하지 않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성경 그 어디에도 새로운 출생과 물침례가 관련된 곳은 없습니다. 사람들은 참으로 성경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의 물은 결코 물침례가 아닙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여기서의 물은 결코 물침례나 세례가 아닙니다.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의 물을 말합니다.
그 문맥 앞뒤로 어디를 살펴보아도 물에 잠기거나 물뿌림을 받는 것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신구약 그 어디에도 물침례가 구원과 새로운 출생과 관련이 있는 곳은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에도 물침례는 없고 로마서 육 장에도 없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에 침례가 나오지만은 새로운 출생은 나오지 않습니다. 새로운 출생, 즉 거듭남은 물침례가 아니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느냐 하지 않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식이나 동의는 참된 믿음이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소유가 포함됩니다. 믿음은 우리의 혼이 믿는 분, 곧 예수 그리스도를 품기 위해서 솟구쳐 오르는 것을 말합니다. 믿음의 원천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편에서 보면 믿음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믿음을 나누어 주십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인하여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자신에 대하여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다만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에 따라 건전하게 생각하라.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믿음을 나누어 주십니다. 따라서 모든 사람은 내적으로 믿을 수 있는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믿음은 은사들 중에 하나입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들을, 성령의 은사로 믿음을 주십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은 우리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보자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오 절에서 사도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믿음을 늘려주소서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실행하고 사용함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 증가되고 자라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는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친절과 선함과 믿음과 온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믿음의 기원과 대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의 측면에서 믿음을 보고자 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믿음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에게는 온전한 성경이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성경 공부를 통해서 듣게 되고 이에 따라서 믿음이 강해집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들은 많은 사람이 믿으니라고 사도행전 사 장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믿고 신앙을 갖게 됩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라고 마가복음 구 장에서 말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제자들도 우리의 믿음을 늘려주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자, 우리 믿음의 대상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결코 믿음을 위한 믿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사실, 믿음, 느낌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을 붙잡고 하늘나라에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은혜의 시대, 교회 시대에는 그 누구도 물침례나 자기 개인의 행위를 통해서 성령을 받지 못합니다. 오늘 이 시대에는 성령은 믿음에 의해서만 받습니다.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는 것이라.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을 이 시대의 구원 계획으로 믿는 것은 잘못된 믿음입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계시되기 이전에 유대인의 명절인 오순절 날에 유대인 사도가 율법하에 살고 있는 구약의 유대인들에게 유대인적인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오늘날 상당수가 물침례를 받아야 성령도 받고 방언도 받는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사람들은 사실을 무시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는 그 어떠한 그리스도인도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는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가서야 등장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그를 만나 안티옥으로 데리고 오니라. 그리하여 그들이 일 년 내내 교회와 함께 있으면서 많은 무리를 가르치니 안티옥에서 제자들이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더라. 그 이전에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 어디에도 그리스도인은 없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의 메시지를 듣고 있었던 사람들은 유대인으로서 할례를 받고 수염을 기르고 안식일을 지키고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유대인과 유대인으로 개종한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곳에는 그 누구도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나이까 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을 설교할 당시에 이방인들의 사도였던 바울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아직 계시되지 않은 때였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애매한 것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사실에 근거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성경의 기록을 하나님의 계시이고 말씀이요 참되고 진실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믿음이 참 믿음입니다. 그렇지 않고 원본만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 시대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보존되지 않았다라고 믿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여러분들의 손에서 절대 권위를 빼앗으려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내맡길 만한 절대 권위를 갖지 못한 사람입니다. 참 믿음은 성경이 참되고 진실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받아들이게 합니다. 여러분은 바로 그 성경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믿음 그 자체가 구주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구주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십니다. 우리는 한 인격이신 구주를 믿는 것이지 어떤 물건, 사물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믿는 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신성을 갖춘 인격자이십니다. 대상이 없는 그 믿음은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인격과 관련된 사실들에 대한 믿음 없이 믿음을 행사한다는 것은 그 누구도 구원할 수 없는 믿음입니다. 그런 믿음은 야고보서의 말대로 죽은 믿음입니다. 만일 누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하면서 야고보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느냐? 믿음 자체는 구원하지 못합니다. 믿음은 어떠한 사실에 근거해야 하고 사실은 다름 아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죄 때문에 죽으셨고 장사되셨다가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사도행전 이 장에서 전파된 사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죄 때문에 죽으셨고 장사되셨다가 죽은 자들로부터 일어나셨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이 시대의 은혜의 복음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이제 너희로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았고 그 안에 선 것이라. 만일 너희가 내가 전한 복음을 굳게 붙잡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다면 복음을 통하여 너희도 구원받은 것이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달하였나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성경대로 셋째 날에 다시 살아나셔서 게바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열두 사도에게 보이신 것이라. 그 후에는 오백 명이 넘는 형제들에게 일시에 보이셨는데 그들 중 대부분은 지금도 살아있으나 더러는 잠들었느니라. 이것이 신약 성경에서 이 교회 시대에서 전파하고 있는 은혜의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면은 하나님께서 새로운 출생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출생은 신구약 그 어디에서도 물침례나 유아 세례를 통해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사실에 근거한 믿음이 아닌 믿음은 믿음이 아니라 망상입니다. 믿음은 사실에 근거해야 하고 느낌은 구원의 열매일 뿐입니다. 느낌은 결코 구원의 뿌리가 아닙니다.
믿음의 원칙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행동하는 것과 같습니다. 벽에 붙어있는 스위치를 켤 때 불이 들어올 것을 기대합니다. 모든 사업 역시 믿음의 원칙으로 운영됩니다. 특히 농사의 경우는 그렇습니다. 농부는 날씨가 어떻게 될 건지 모르지만은 수확을 기대하면서 씨를 뿌립니다. 택시 운전기사는 손님이 탈 때 돈이 있는가 없는가를 먼저 묻지 않습니다. 손님이 택시값을 치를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마땅히 손님이 돈을 낼 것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신뢰를 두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 그대로를 기록된 문맥에 나와 있는 그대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모든 사람에게 구분 없이 전부 다 적용된다고 생각해서 자기에게 해당되지도 않는 약속들을 훔쳐와서 그런 약속들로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는 것은 결코 믿음이 아닙니다. 자, 믿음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또한 믿음으로 거룩하게 되고 믿음으로 보존됩니다. 믿음은 안식을 가져오고 행위와 이 모든 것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행위로 구원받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행위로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위로 의롭게 되지 않으며 행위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행위로 보존되는 것이 아니고 행위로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행위로는 안식을 가져오지 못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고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의로 여겨졌습니다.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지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믿음으로 거룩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믿음을 통해 보존되고 믿는 사람들은 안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의 영원한 목적지는 여러분이 진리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으로 구원받고 영원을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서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믿음이나 믿음 있는 채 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해석하는 것을 믿어서 죄 가운데 죽어서 지옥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야고보서 이 장이 아니라 로마서 사 장에 뿌리내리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봐야 합니다. 야고보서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게 쓰여진 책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널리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기록된 서신서입니다.
야고보서야말로 은혜시대 그리스도인들이 붙들었다가는 총알보다도 더 빠르게 지옥으로 보낼 수 있는 성경책입니다. 여러분은 성경을 믿지만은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그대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문맥 그대로, 또 누구에게 쓰여졌는지, 어떤 상황에서 쓰여졌는지 그대로 믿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진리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성경에서 아무 구절이나 뽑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유리하게 해석을 해버립니다. 그런 방식으로는 결코 진리를 찾아낼 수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성경을 아전인수격으로 갖다 붙이면은 수십 개의 이단이 생기게 됩니다. 그것은 진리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고 사실과도 거리가 멀고 결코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과도 관련이 없습니다. 구원을 가져오는 믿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쓰여진 문맥 그대로 그 구절이 누구에게 어떤 시대에 해당하는지 확인하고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어, 나는 당신 의견에 동의하지 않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등장하는 가장 현명한 사람은 여러분이 진리를 원한다면은 보석이 숨겨진 것을 찾아내듯이 진리를 찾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진리를 찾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진리를 발견하고도 곧바로 그것을 없애버립니다. 지금은 정직한 세상이 아닙니다. 라디오를 켰다 꼈다, 핸드폰을 켰다 꼈다, 티비를 켠다고 해서 진리를 찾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터넷을 뒤진다고 해서 진리를 찾는 것이 아닙니다. 결코 진리를 찾을 수 없습니다. 성경을 들고 펴서 하나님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나누어 공부해야만 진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믿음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는 믿음으로 선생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렇다고 말씀하신 것 중에서 무엇을 믿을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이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두가 다 주님, 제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